겁도 많고 호기심도 많은 아이다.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<laughs> 트레저 진도에서 보령보호소로 구조를 갔다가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그 준상이를 발견하고 준상이까지 이제 추가로 구조를 했다고 들었어요. 저희가 지금 얘를 맡은 지 2개월 정도 돼가는데 저희가 다가서려고 하면은 아직도 피하는 경우긴 해요. 근데 가만히 있고 부르면 오긴 하는데 안길 정도는 아직 아니고, 근데 강아지에 대한 낯가림은 훨씬 덜해요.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기도 하고, 다만 너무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개면은 좀 무서워했다가 그 친구가 돌아가면 뒤따라가서 냄새 맡는 그 정도? 그러니까 낯가림은, 사람에 대한 낯가림은 좀 있는 편이지만 강아지에 대한 낯가림은 보통 수준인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는 강아지가 있는 가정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. 얘가 사람에 대한 낯가림이 좀 있으니까 적응하는데 다른 친구가 있으면 좀 그게 수월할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 저희 준상이 볼수록 매력이 있고 귀여운 아이입니다. 용기 내서 신청하세요. <laughs>